오늘로써 대홍수가 일어난 지 어느새 백사십칠 일째. 운 좋게 방주에 올라탄 동물들만 대홍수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. 솔직히 방주에서의 생활은 결코 쉽지 않아요.
잠깐, 설마 저거밖에 안 남은 거야?
그 전까지는 최대한 많은 동물을 먹일 수 있는 음식을 만들어야지. <laughs>
데이브, 애들 어딨지?
평화로운 방주의 생활인 줄만 알았다? 이번엔 화산섬이다.
일어났구나.
진짜 네스트리안이네요. 지금까지 살면서 네스트리안은 처음 봐요.
육식동물로부터 네스트리안들을 보호하기 위해 여길 지었다는 건 알고 있겠지.
결국 이렇게 되는군.
더 짜릿하고 더 새롭게.
죄송해요!
재미가 화산처럼 팡팡! 언니, 우리 무사히 탈출할 수 있을까? 십이월 구일 간니와 린니도 함께하쥬.